근데 대체로 준수한데 왜 결혼을 포기한?
이 회사 자체를 진짜 힘들게 정말 원해서 들어간 직장이기 때문에 잃고 싶지 않았던 거야. 남자의 키는 백팔십 이상이어야 되고요. 연봉, 자산, 학력이 전부 자기보다 높아야 되고 가정적인 성격에 나이는 두 살 정도 차이만 보고 싶다. 빡세죠. 집에 가라 그랬어요. 많이 혼났죠.
나이가 적지 않은데 왜 이렇게 높은 이상형을 원한 거예요?
만났던 남친이 이 정도 됐던 거야. 근데 이제 이십 대 머물러 있는 거야. 피디님들, 지난번에는 우리가 결혼을 포기했던 남성이 결혼에 성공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이거를 보시고 또 이제 결혼에 성공한 여성의 사례를 좀 얘기해달라고 해서 오늘은 결혼을 포기했던 여성이 결혼에 성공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분이 저를 찾아온 이유 첫 번째는 주변에 친한 친구가 이제 애를 낳고 살다 보니 애가 너무 낳고 싶어졌대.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 두 번째, 과거에 대비해서 일 년 일 년이 다르고 하루하루가 다르더래. 소개가 안 들어와. 이러다가 진짜 혼자 늙어 죽겠구나. 너무 불안해서 저를 이제 찾아오신 거죠. 근데 또 소개 들어온 남성들은 또 성에 안 차는 거야. 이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본인이 친한 동생이 저희 회사를 통해서 결혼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찾아오게 되셨습니다. 이분의 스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여자분 스펙, 나이는 서른세 살, 직업은 중견기업에 근무하셨던 분이에요. 연봉은 사천삼백, 학력은 지방사립 사 년제 대학 졸업이고요. 자산은 일억 정도, 부모님 노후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모는 여자분이 키가 좀 컸어요. 백칠십. 평범한 외모였습니다.
키가 꽤 크시네요.
네, 이분의 스펙을 총평하자면 나이가 적지 않아, 많았어. 그리고 키가 좀 컸기 때문에 소개하기가 수월하진 않았어요.
여자 키 큰 건 단점일 수 있네요.
그쵸. 나이가 들수록 조금 더. 어릴 때는 늘씬하고 키 큰 게 좀 장점일 수 있지만 나이가 좀 들수록 남성분들이 아주 키 큰 여자를 많이 선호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외에 나머지 스펙은 굉장히 준수한 편이었어요.
근데 대체로 준수한데 왜 결혼을 포기한?
이분이 지인 소개로 동갑내기 남성을 만났어요. 근데 이제 남자하고 만났을 때는 결혼 생각 있니 이런 얘기 안 하고 만날 거 아니야. 주변 지인 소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이 년을 만났는데 결혼 시기가 돼서 결혼하자 했더니 남자가 하는 말, 아, 결혼 생각 없어. 서른둘 때 그래서 이별을 했죠. 그리고 이분이 이 생각이 진짜 컸던 게 뭐냐면 주변의 친구들이 애를 낳는 걸 보니까 이제 결혼하고 출산하면 경력 단절될 텐데 이 회사 자체를 진짜 힘들게 정말 원해서 들어간 직장이기 때문에 잃고 싶지 않았던 거야. 여기에 계속 다녀야 되니까. 그게 가장 컸죠.
근데 요즘에 육아휴직 이런 것도 있고 출산휴가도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직장을 유지하면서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진짜 부모님이 애 봐주시지 않는 이상 여자분 직장하면서 일하기 진짜 힘들거든. 근데 그걸 옆에서 봤잖아. 친구가 회사를 그만뒀더래. 더 불안감이 컸던 거죠. 아무리 이제 여자분들을 위해서 제도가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대기업이나 공기업이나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좀 열악하긴 해요. 서른두 살 때보다 서른세 살이 이 소개 건수가 완전히 없어졌대요. 소개가 안 들어와서 와, 이제 나는 한 살 더 먹으면 끝났구나. 지금도 끝났는데 이 생각이 들었대요. 그러다 보니 자존감이 폭삭 내려앉아서 자신감이 이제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을 포기했었다고 하네요.
근데 스펙이 예전 같지 않다 하셨는데 원하는 스펙이 어느 정도였길래 소개받는 남자의 스펙이 별로라 하신 거예요?
이 여자분의 이상형이 있었어. 왜냐면 전 남친이 있었잖아. 전 남친이 키가 컸대요. 그래서 남자의 키는 백팔십 이상이어야 되고요. 연봉, 자산, 학력이 전부 자기보다 높아야 되고 가정적인 성격에 나이는 두 살 정도 차이만 보고 싶다. 빡세죠. 집에 가라 그랬어요. 많이 혼났죠.
나이가 적지 않은데 왜 이렇게 높은 이상형을 원한 거예요?
만났던 남친이 이 정도 됐던 거야. 이십 대에 만났잖아, 남친을. 그리고 이전에 막 소개받았던 남자들도 이 정도 스펙은 됐으니까. 근데 이제 이십 대 머물러 있는 거야. 자, 생각을 해봐라. 넌 이제 이십 대가 아니야. 서른셋이야. 여자 나이 서른다섯이면 만혼이야. 너 이제 이 년밖에 안 남았어. 냉정하게 얘기를 했고요. 네가 원하는 남자는 육각형의 남자야. 그 육각형의 남자는 더 어린 여자를 원한단다. 서른셋은 안 본단다. 라고 얘기를 했어. 서른다섯의 남자가 서른셋에 아주 예쁘지 않은 한 선택을 하진 않을 것 같았어요.
이 여자보다 더 나은 스펙의 남자였으면 저라면은 이십 대 봤어요.
당연하죠. 요새는 그리고 제가 얘기했지만 이천삼 년생, 이천사 년생들도 저희 쪽에 오시니까. 그리고 두 번째, 이십 대 때 네가 이렇게 소개받았던 건 네가 이십 대니까 가능했던 거다. 너 이십 대 외모도 지금 아닐 거고 나이도 아니지 않냐. 그리고 출산 가능성도 남성들은 이십 대보다 지금이 훨씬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는 남자분들이 어떤 줄 알아요? 냉동난자 해놨냐고 묻는 남자분들도 있습니다.
대놓고 물어요.
물어요. 나이 많으면 그거에 대한 준비는 어느 정도 해놨는지 그걸 보는 거예요.
서른셋이 많다면 많은 나이지만 엄청 또 많은 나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한데,
어, 어떻게 따지냐, 남자들은 서른셋이야 지금은. 근데 내가 이 여자랑 교제해. 그럼 못해도 일 년은 교제해야 되면 서른네. 결혼 준비하면 육 개월 일 년. 그럼 서른다섯에 이 여자랑 결혼을 할 텐데 이 여자가 그럼 서른여섯에 임신이 될까? 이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죠.
아니, 교제하면서 결혼까지 가는 과정에서
그렇죠. 그 기간이 걸리죠. 그것까지 계산을 한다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이 조건 중에 네가 포기하지 못하는 두세 개만 나한테 얘기해. 이거는 맞춰줄게. 하지만 나머지는 다 내려놔. 아니면 소개 못해. 라고 제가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너 너무 키가 커. 네가 스물일곱에 스물여덟에 백칠십이면 날씬하고 예쁘기 때문에 소개가 가능한데 백칠십에 서른세 살의 여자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남성들이 거절을 줄 확률도 있어. 라고 얘기를 냉정하게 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빠서 그냥 가지 않을까요?
좀 울먹이긴 하더라고요. 대부분 가시는 <laughs> 분들도 있는데 갔다 다시 또 오세요. 근데 이분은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기 때문에 저의 이 팩폭이 너무 좋았대요. 이걸 들으려고 왔대요, 사실. 그리고 나서 팩폭을 맞은 후에 다시 이상형을 정리했습니다. 네가 평균 여자보다 키가 큰 거야. 그러니까 평균에 맞추자 라고 해서 이제 겨우 맞춘 건 남자분 키 백칠십삼 이상, 나보다 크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맞췄고요. 남자가 진짜 경제력이 좋아. 그럼 백칠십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연봉은 오천 이상. 세 번째는 가정적인 성격은 꼭 맞춰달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꼭 지켜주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외의 전부 조건은요, 다 조율을 하시기로 했어요.
꽤나 수용이 됐네요.
많이 수용이 됐죠. 그래서 제가 이분 한 여덟 명 정도 소개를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의 스펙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분 나이는 서른여섯 살이었고요. 나이 차이 얼마 안 났어요. 직업은 스타트업 개발자, 연봉은 육천오백, 학력은 인서울 사 년제에 남자가 지방에 아파트를 보유했어. 너무 괜찮죠? 부모님 노후는 대신 세모. 외모는요, 키 백칠십팔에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여자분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했을까요?
다 맞췄네요.
다 맞췄어. 그러니까 제가 조율을 하라고 한다고 해서 너무 떨어지게 소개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은 기대 심리를 높여놨다가 안 되면 실망을 할 거 아니야. 전 최대한 낮춰놓고 원하는 걸 맞춰주긴 해요. 그래서 스펙도 좋고 남자분이 괜찮으니까 여자는 마음에 들어 했고요. 여자분의 후기는 만남을 더 하고 싶었는데 웬걸요? 남자분이 거절하셨습니다.
아, 애프터를 안 하신 거예요?
안 했어요. 남자가 여자를 깐 이유 피드백을 들어보니 첫 번째, 나이 들어 보인다. 내가 봤을 땐 그렇게 들어 보이지 않은데 이 남성분이 이 시대의 여자분들을 몇 명 보다 보니 또 눈이 맞춰진 거야.
아, 이 정도 스펙이면 이십 대 여자도 볼 수 있는.
그렇죠. 이십 대 여성들도 보니까 스물여덟, 아홉 여성들도 본단 말이야.
아,
집이 있으니까 남자가. 그러니 서른한 살 이하의 이 여자분을 만나고 오더니 어, 누나 저 안 될 것 같아요. 서른세 살 이하로 해주세요. 오히려 남자가 눈이 더 높아졌어. 여자를 만나고 와서. 그리고 키가 생각보다 너무 컸어요. 남자분이 키를 그렇게 보지 않는 분인데 여자분이 좀 등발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있다 보니까 더 커 보였나 봐. 세 번째, 대화가 잘 안 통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봤을 때 남자분이 외모가 마음에 안 드니까 대화가 하기 싫었던 거야. 내가 얘기했어. 야, 너가 마음에 안 드니까 대화도 싫었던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맞아요 언니라고 시인을 하더라고요. 여자분이. 또 받아들이셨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나이가 비슷한 남성분들을 제가 계속 소개를 했어. 근데 나이 때문에 깠어 남자분들이. 그래서 이번에는 나이가 좀 꽤 차이 나는 남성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대신 능력은 좀 있었어요. 남자분 나이는 마흔한 살이었습니다.
어, 이제 좀 차이 나네요.
한 여덟 살 정도 차이 났죠. 직업은 자영업, 그리고 연봉은 팔천에서 일억 정도, 학력은 대학교 중퇴입니다. 자산은 경기도의 아파트가 본인 소유로 있었고요. 현금 한 이억 정도 모아놨어요.
능력 좋네요.
부모님 노후도 어느 정도 되어 있고요. 이분의 키는 백칠십일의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어때요, 남자분?
나이 학력 빼고는 다
나이 학력 빼고는요, 경제력도 좋고요, 성격도 너무 좋아. 가정적이야. 이렇다 보니 남자분은 여자분이 어리잖아. 그리고 여자분도 괜찮으니까 서로 한 세네 번 만남하시더니 정식적으로 교제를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여자분도 처음에는 한두 번 만남할 때는 아, 포기를 못하더니 또래 남성들한테 내가 어필이 안 된다는 걸 알고 느끼니까, 그러니까 객관화가 된 거죠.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나를 사랑해주는 <laughs> 남자를 택하게 된 거지.
경제력이 좋고 한데 키, 나이 이런 거에서 이상형에 좀 거리가 있잖아요. 그런데도 왜 만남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 단점을 커버해주는 경제력을 남자가 가졌고, 그리고 본인이 계속 까였잖아. 아, 이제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나이인가 했는데 이 남자가 본인을 너무 좋아해주니까 거기에 이제 여자분 좀 감동을 했어요. 그리고 행복하대요. 남자분이 너무 잘해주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대화가 너무 잘 통하고 나이 차이 이런 게 별로 문제가 안 돼. 왜냐면 남자가 외모가 나름 동안이야. 괜찮아.
반대로 이 남성분이 여자를 마음에 들어한 이유도 있을 거예요.
남자분 저한테 감사합니다. 어리잖아 여자가.
그렇게 얘기하셨고, 그 다음에 본인이 키가 작아서 키 큰 여자를 되게 선호하셨던 남자야.
아,
서로의 보완을 해줬죠, 단점들을. 그리고 열심히 사회생활하는 그 모습, 일욕심 있는 거, 자영업 하시는 그 나름 사업하는 남자잖아. 그렇다 보니까 여자의 그런 사회성이 좋았던 거야. 그리고 부모님 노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본인 둘이만 잘 살고 여자만 내가 커버하면 되겠다. 그래서 부담이 없었대요. 그렇게 이 두 분은 정식적으로 사계절 일 년 다 만나고요. 결혼하셔서 아이 낳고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아이 두 명 낳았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여성분들처럼 결혼을 좀 포기하고 아직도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메타인지, 즉 자기 객관화를 좀 잘하고요. 이렇게 좀 까요도 보고 까기도 해보고 이렇게 해야지 객관화가 되더라고. 그래서 일단 만나야 돼.
그
그래서 만나는 기회를 이렇게 찾아야지 인연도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일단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만날지 모르겠다, 이제 정확한 만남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저를 찾아오시길 바랍니다.